안녕하세요, 깡선균티비 깡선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뭐 연애, 사회 사건 사고가 아니라 저를 좀 자축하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구독자 천명을 돌파한 것인데요. 일단 많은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천명에 안주하지 않고 일만 명, 십만 명, 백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것은 천명이 돌파되면 심심한 제 영상 앞뒤로 뭔가 포인트가 될 만한 깡선균만의 시그니처 영상을 촬영해야겠다. 구독자 열 명 때부터 그렇게 마음을 먹었었는데요. 그 계획을 드디어 실행에 옮겼습니다. 제 실제 친구이자 가수 디플리의 송기훈 씨의 노래 단지를 간단하게 개사해서 촬영을 했는데요. 송기훈 씨가 노래를 불러주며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셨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영상 먼저 보고 오실게요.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사실 저는 제 영상의 도입부가 심심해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분위기나 가사 등을 고려해 보았을 때 클로징 영상으로 딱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업로드하는 모든 영상에 가수 디플리의 단지를 개사한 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노래가 좋아서 다 건너뛰고 노래만 들으면 조금 서운할 것 같긴 하네요. 어쨌든 다시 한번 구독자 천명이 되기까지 많은 성원과 응원 그리고 악플들까지 모두 감사드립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하는 유튜버 깡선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만 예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수 디플리의 노래는 더보기창에 링크 걸어둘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깡선균티비 깡선균이었습니다. 빠바바밤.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